예, 미친 게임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둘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로스트 에그고요. 평소처럼 기운차고 활기차게 오프닝을 하려다가 BGM이 너무 잔잔해서 어쩔 수 없이 저도 텐션이 좀 잔잔하게 가야 될 것 같네요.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예, 달걀이 있어요. 달걀이 있고 이 달걀을 이렇게 WASD로 움직일 수 있고요. 점프는 게임을 다 아는 국룰 스페이스다. 이 달걀을 이렇게 굴려가지고 저 화살표를 따라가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갑시다. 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벌써부터 힐링 게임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힐링 게임인 줄 알았는데 힐링 게임 아닌 것 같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맨날 소리 지르고 점프 뛰는 게임만 하다가 간만에 힐링 좀 하려고 가져왔더니 이게 뭔 놈의 점프킹인지 모르겠어요. 점프킹 할걸. 자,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아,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처음부터 다시 하면 돼요. 네, 우리 달걀을 해낼 수 있어요. 계란 후라이가 될 수 있어요. 맛있는 아침 식사가 되어줄 거라고 믿었던 때가 저한테도 있었어요. 네, 체력 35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네요. 이거 일단 포기하지 않고 깨졌어요. 네, 사실 어디에 있건 간에 계란 후라이를 먹을 수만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인생이란 7.8기니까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서 다시 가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이상을 껐으니까 현실로 이뤄야 될 차례죠. 현실로 이뤄보겠습니다. 자, 여기 후라이팬 위로 다이빙. 자, 이렇게 맛있는 American breakfast가 되었어요. 아주 나이스입니다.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끝없는 사막으로 왔어요. 그리고 그 위에 뭔가 여관 같은 게 하나 서 있습니다. 여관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요. 계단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계단인데 조심스럽게 두 칸씩 뛰어서 올라가겠습니다. 계단 올라갈 때 두 칸씩 올라가는 거 국룰이거든요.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두 칸씩, 두 칸씩. 아, 너무 섹시했죠. 계단 올라가는 거는 엎드려서 식은죽 먹다 체했더니 이제 손 따러 온 어머니가 손 따주려고 했을 때 싫다고 투정 부리다가 등짝 한 대 맞고서 엉엉 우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뭔 상황인지 모르시게 됐다고요? 그럴 수 있죠. 저도 사실 어머니가 손 따주신다고 했을 때 등짝 맞기 싫어가지고 바늘로 손 찌르기도 싫어가지고 도망갔어요. PC방으로. 그리고 돌아와서 등짝 맞았어요. 그래도 PC방 갔다 와서 등짝 맞으니까 덜 억울해요. 뿅! 빵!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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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번에는 제대로 클리어가 나온 것 같죠, 그쵸? 체력이 255로 여기 온 건 처음이었. 여긴 또 어디예요? 어떻게 나가요, 여기? 여기 어떻게 나가야 돼요? 못 나가는데 어떻게 나가요, 이거? 예, 미친 게임아. 내보내주세요!
여기! 여기 달걀 있어요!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야, 솔직히 점프 뛸 공간 있잖아! 야, 야, 제발 진짜. 완전 힐링 게임이에요. 이거 저희 시청자분들도 한 번씩 플레이 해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음악이 좋고 게임이 좋고 계란은 또 왜 이렇게 잘생겼어. 뭐야 이거. 어? 나보다 잘생겼어. 질투나 죽겠어 그냥. 야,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해서 남친을 맡고 있는 저조차 질투를 할 만큼 잘생긴 계란들이 이렇게 점프를 뛰어서 당신의 든든한 한 끼가 되고자 굴러가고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신중하게 저 포대 위로 발사. 좋아요. 여기서 발사. 그렇지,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조심스럽게 요조숙녀 마냥 딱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습니다. 오, 굉장히 현대적인 느낌의 배경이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어디로 가야지 깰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서 떨어집시다. 아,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냥 저 의자 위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 의자 위에서 띠용띠용 워잉워잉 한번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띠용 띠용. 여기서 점프 띠용. 아, 또 떨어졌어요. 망할 게임. 아, 망할 게임 아니죠. 힐링 게임이죠. 아, 너무 행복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도전하는 마음가짐이 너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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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요. 그리고 떨어졌어요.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지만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의자 턱걸이 위에 꼴밖에 올라가 버리기. 집주인은 이제 큰일 났다. 내가 저기서 깨져버렸으니까 이제 그냥 의자 갈아치워야 된다. 야, 의자에서 계란 썩은 애 진동하겠다. 야, 계란 비린내가 썩은 애 진동한다. 큰일 났다 너 이제. 의자 위로, 의자 위로, 의자왕 될 것 같아 이러다가. 감 잡았어. 감 잡. 감 잡. 감 잡. 감 잡. 감 잡. 아, 원래 이렇게 하던 일이 잘 안 풀릴 때는 여러분 웃음으로 흘려보냈어요. 저희 한번 3초간 웃음 발사해볼까요? 따! <laughs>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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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여러분 웃어요. 스마일. 하던 일이 안 풀릴 때는 스마일. 뭔가 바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십상남자스럽게 그냥 바로 아래로 떨어져 버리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대로 쭉 앞으로 가보죠. 아, 여기 위로 이제 타고 올라가는 건가 봐요. 대굴대굴 굴러갑니다. 아, 너무 편하네요. 굴러왔으니까 이제 뭐예요? 그렇지, 굴러서 내려가야 되죠. 딱. 아, 망할 게임. 맵이 천장에 시야가 가려져서 보이지가 않아요. 우리 계란이 할 수 있다? 저 나무 젓가락 위로 올라가는 거야? 자, 젓가락 행진곡 치면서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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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렇지. 우리 계란이가 음악적 재능이 뛰어난가 봐요. 그냥 모차르트 2세예요. 네. 이대로 가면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오! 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점프. 그렇지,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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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나 꿈이 없어요. 날 계란에 날 계란 어디 있는 걸까? 신 둘기비. 여기서 시야를 최대한 낮게 깔아. 자, 이렇게 이 상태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겁니다. 보이셨죠? 오, 싱가포르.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싱가포르를 많이 좋아해요. 싱가포르에서 파는 연어 샌드위치 개꿀맛이에요. 그냥 멀라이언 사랑해. 멀라이언 파크 진짜 예뻐요. 여러분 한 번씩 보고 오세요. 이렇게 딱 조정해서 이대로 쫙. 딱. 왜 못 올라가니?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달걀이니. 마, 할 수 있니? 그래가지고 달걀 후라이 만들 수 있겠니? 자, 들어가자. 그렇지. 내 너를 믿고 있었다, 이니. 아따, 자식, 이거. 어? 그래서, 다. 타! 그렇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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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클레! 어? 엄마! 나는 사실 달걀 후라이가 아니라 삶은 달걀이 되고 싶었어. 근데 엄마는 언제나 나에게 계란 후라이가 되라고 했지. 하지만 너희는 여기에서도 내 삶의 의미를 찾았는걸. 그리고 엄마, 계란은 구워 먹는 것보다 삶아 먹는 게 몸에 좋대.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달걀이의 모험은 끝이 났습니다. 세상에 모두가 계란 후라이라는 틀에 얽매여 계란 후라이가 되라고 했지만 우리 계란이 존슨 48세는 자신만의 레시피로 삶은 달걀이 되는 걸 택했다고 해요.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여기서 끝! 아주 좋은 힐링 게임이었던 것 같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씩 플레이해보시면서 삶은 계란이다 라는 걸 깨달으시길 추천드리며 오늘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 모두 들바.